그냥 완전 일 층으로만 돼 있으니까 그렇게 막 진짜 땅대들을 하고 뭐 소리는 상관없는데, 근데 음, 소리할 때 소리 지를 수 있는 정도는 이- 상관없다고 생각하거든요. 진짜 내가 열심히 운동하면 할 수 있는 건데, 우리나라는 이번에 형님이랑 운동하면서도 왜 이렇게 소리를 지르냐는 거예요. 그래서 아, 진짜 열심히 빡세게 하면 소리 나올 수 있는 거지.
아 원래 그- 근데 뭐 소리 질렀다 해서 그게 나쁜 거는 뭐 에티켓상 문제는 맞아.
어. 예.
근데 옆에 사람한테 피해를 주면 안 돼.
음, 음. 예, 예,
근데 우리 옆에 아무도 없었고 불 끄고 문 닫은 시간에 했는데 그거 갖다 불편한 사람들은 그럴 수 있어.
예. 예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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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그리- 그리고 만약에 그 소리를 내더라도 정말 뭐 정말 가벼운 무게로 소리를 내는 거는 저는 뭐 그거는 좀 약간 오버한다고 생각할 수 있어요. 근데 진짜 극한으로 뭐- 극한, <laughs> 극한으로 운동을 하고 하면은 소리 날 수밖에 없거든요.
그러니까 그게 그게 아! 아! 이런 거 괜찮은데?
예. 예. 그 그건 약간 일부러 하는 거죠.
이런 거는 좀.
그거는 거. 예.
누가 아, 아 그래. <laughs> 야, 존나 소스 이빨.
아, 아니 여자들이 그래요.
예.
아니 모르.
그러면 고맙지. 그런 사람이 많이 늘어났으면 좋겠어요, 앞으로.
아, 그런 문화가 꼭 생기길 바랍니다.
그래야지 헬스장이 활성화가 되고.